사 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세 개의 조건을 줬을 때 A, B, C 곱한 값과 A 제곱분의 일 플러스 B 제곱분의 일 플러스 C 제곱분의 값을 구했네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A 플러스 B 플러스 C 값이 일이고, 자, 그 다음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값이 이분의 삼이고, 그리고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 플러스 C분의 일, 이것이 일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세 개 줬네요. 저 주었을 때, 아, 문제 물으면 A, B, C 이 값하고, 자, 그 다음에 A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자, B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C의 제곱분의 일, 이 값 물어봤네요. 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길은요, 어, 여기서 나오겠네요. 어, 우리 삼식할까요, 이것을? 자, 삼식을요. 삼식을 전개해 보, 아, 통분해보죠. 어, 삼식 통분하면요, 봐요. 어, A, B, C죠. 통분하면. 그럼 여기는, 자, B, C 플러스 C, A 플러스 A, B. 이거 있네요. 따라서, 따라서 A, B, C랑 쓴 A, B 플러스 B, C 플러스 C, A네요. 여러분, 이건 아실 거네요. 어떻게 하냐면요. 보세요. 에, 지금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것을 제곱시켜요. 그럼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두 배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죠. 이렇게. 근데 여기 일식을 하고 이식 한다면은, 자, 일식에서 일이네요. 일. 자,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은요, 어, 이분의 삼. 자, 플러스 두 배. 이걸 X하게 봐요. 그럼 두 배 X라는 것은 요리 건너가게 되면, 이항하게 되면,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이죠. 따라서 large X라는 것은 마이너스 사분의 이죠. 어, large X 뭡니까요? large X 요거예요. 자, 따라서, 자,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그것은 에이비씨와 같다. 따라서 그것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온다. 자, 지금 우리가 하나 구했고, 자, 그 다음에 이걸 골라면 돼요. 뭐 이것은요, 삼식을요, 자, 삼식을, 삼식을 제곱시켜요. 무슨 말이냐면, 자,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 플러스 C분의 일, 이걸 제곱시켜요. 어, 제곱하면은 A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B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C의 제곱분의 일 하고, 자, 두 배다가 A, B분의 일 플러스 B, C분의 일 플러스 씨에이분의 일입니다.
근데 이거 얼마입니까? 얼마예요? 일이네, 일. 자, 일하고 이거 얼마가요? 아, 그걸 지금 물어봤죠? 그거는 우리가 이제, 에, 이것도 large x 할까요? Large x 할게요. 자, 그리고 두 배다가요, 통분하세요. 그럼 A, B, C 하고요. A, B, C 하고, 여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되겠죠. 자, 따라서 large x라는 것은, 자, 일, 어, A, B, C 얼마예요? 어, 마이너스 사분의 이죠? 어, 뭐, 한번 더 해볼게요. 더 해보죠, 한번. 자, 한번 더 해볼랍니다. 자, 일은 x 플러스 두 배. 자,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입니다. A, B, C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자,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였어요? 일. 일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죠? 자, 그러면, 어, 이것은 마이너스 사죠? 어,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팔. 넘기면, 자, large x는 구가 나오네요. 따라서, 어, large x가 뭐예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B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C의 제곱분의 일은 바로 구가 나오겠습니다. 자, 한번 쭉 검토해 보세요. 자, 그럼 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